반갑습니다. 오늘도 믿음으로 삽시다. 고린도전서 12장 12절에서 26절입니다. 우린 다 같은 성령을 받았습니다. 같은 성령을 받았으니까 예수님을 주님이라, 그리스도라, 왕이라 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죠. 비록 우리 가운데 문제가 있어도 또 고린도 교회에 있는 문제처럼 분열과 분쟁, 파당, 음행, 소송, 우상에게 절하는 것, 그 자체만으로도 지옥에 떨어질 죄지만 그럼에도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 믿음으로 우리가 같은 믿음을 가졌다 하는 것이 분명합니다. 바울이 말하고자 하는 게 이겁니다. 앞에 3절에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않는다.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다. 고린도 교회에 주시는 말씀입니다. 우리도 고린도 교회처럼 문제가 있어도 우리가 같은 믿음을 가졌다는 겁니다. 우리 자신이 서로 다른 사람이고 또 다른 색깔의 믿음을 가져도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나온 믿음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끼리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12절을 보면 몸은 하나인데 몸 많은 지체가 있고 몸에 지체가 많으나 한 몸인 것 같이 그리스도도 그러하니라. 우리 몸이 한 몸이지만 여러 지체가 있는 것처럼 그리스도의 몸도 그렇다는 겁니다. 몸에 비유한 거예요. 그리스도의 몸을. 그리고 이 그리스도의 몸은 교회인 거 아시죠? 본문의 교회라고 밝히진 않지만 성도와 성도 간에 이 공동체는 교회죠. 저와 여러분 이렇게 모이면 교회죠. 이 교회 안에 은사와 직분, 사역은 모두 성령이 나누어 주신 것이란 거예요.
성령이 주신 것이지 우리가 우리 안에 있는 은사를 개발하고 우리끼리 직분을 주고받고 우리끼리 일을 나누고 그런 게 아니란 겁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나눠주신 거예요. 우리 몸의 지체를 보면 손과 발이 다르고 손도 손가락, 손바닥, 손등, 또 손가락도 엄지손가락, 중지, 이 손가락 자체가 다 다르죠. 이렇게 다른 모습을 하고 있지만 우리는 다 그리스도로 인해, 성령으로 인해, 하나님으로 인해 하나로 연결되어 있다는 겁니다. 말하자면 하나님이 없으면 우리는 서로 아무 상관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서로 연결되어 있는 겁니다. 13절에 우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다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또 다 한 성령을 마시게 하셨느니라. 비록 우리가 다른 민족일지라도 다른 신분일지라도 다른 지역의 사람일지라도 우리는 다 같은 성령으로 세례를 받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세례 받으셨죠? 성령으로 세례 받으신 거예요. 다 같은 성령으로 세례를 받았다는 겁니다. 제가 받은 성령이 다르고 여러분이 받은 성령이 다르고 그렇지 않고 다 같은 성령이에요. 좀 더 믿음이 좋아 세례받은 사람이나 믿음이 겨자씨만한 그런 믿음이라도 같은 성령을 받은 거예요. 고린도 교회에 이런저런 문제들이 많긴 하지만 그래도 다 같은 성령을 받은 사람이다. 이 교회 공동체의 수평은 같은 성령으로 말미암은 여기에서 시작합니다. 우리가 다 같은 성령을 받았다면 우리는 다 한 몸 안에 있는 지체라는 것을 확인하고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어떻게 하나 돼요? 우리끼리 생각을 맞추고 몸을 맞추고 이렇게는 하나가 안 되죠. 우리끼리 서로 맞추려고 애쓰면 애쓸수록 서로 분리되는 거 아세요?
그러지 않고 우리가 믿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우리 각자가 들어가고 그 예수께 우리가 순종하면 하나가 돼요. 많은 성도들이 그리스도를 놔두고 자기들끼리 의논하고 합의를 보고 함께 하면 하나가 될 거라 생각하는데, 그거 틀린 생각이에요. 고린도 교회에 일어난 그 분쟁, 분열, 파당, 이 패거리, 이런 것은 그리스도를 놔두고 자기들끼리 뭔가를 하려고 하는 여기에서 시작하죠. 그래서 이런 고린도 교회의 문제를 염두에 두고 바울이 제시한 내용이 이래요. 15절에 만일 발이 이르되 나는 손이 아니니 몸에 붙지 아니하였다 할지라도 이로써 몸에 붙지 아니한 것이 아니요. 손과 발을 예로 들면서 발과 손이 아무리 몸에서 떨어져 나가려고 해도 몸에 붙어 있다는 거야. 눈과 귀도 몸에 붙어 있지 않으려고 해도 몸에 붙어 있는 거예요. 이런 예를 들려면 몸의 지체가 수도 없이 많은데 끝이 없죠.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서 이런 모습인가? 우리가 교회에서 이런 직분, 이런 사역을 하게 되었나? 우리가 받은 직분, 우리가 받은 은사, 어떻게 해서 받았나 하는 거죠. 얼핏 보면 우리가 열심히 해서 우리가 직분도 받고 은사도 받은 것 같지 않아요? 근데 그게 아니란 겁니다. 18절에 그러나 이제 하나님이 그 원하시는 대로 지체를 각각 몸에 두셨으니, 하나님이 그 원하시는 대로 우리를 특정 지체로 삼으신 거예요. 우리가 우리의 재주를 우리가 알고 나는 이런 지체 하고 싶어요 해서 그 지체된 게 아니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몸에 지체로 삼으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받은 직분, 은사, 사역 하나님이 원하셔서 주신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그 원하시는 대로 라는 이 말씀을 잊지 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우리를 지체로 삼으셨다 하면 우리는 거기에 맞는 역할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역할을 해야죠. 내가 받은 직분, 은사나 사역 받았는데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역할을 해야 합니다. 손이란 지체로 삼으셨으면 손의 역할을, 발이란 지체로 삼으셨으면 발의 역할을 해야 해요. 그래야 몸이 건강한 것처럼 우리들 각자는 그 지체의 역할을 해내야 합니다. 다른 지체 잘하니 못하니 그렇게 수군대지 않아도 돼요. 자기 역할을 하세요. 19절 보면 만일 다 한 지체뿐이면 몸은 어디냐? 만일 이 몸의 지체가 하나라면 손은 없고 전부 발이라면, 발은 없고 전부 손이라면 어떻게 몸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몸이 다 한 지체면 몸이 어디 있느냐 하는 묻는 거죠. 우리가 다른 지체들로 이렇게 있다는 건 그리스도의 몸을 위한 것이란 거예요. 이게 당연한 겁니다. 근데 가끔 성도들이 왜 당신은 나와 다른 역할을 하냐, 다른 일을 하느냐 하는데 달라야죠. 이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지 우리의 몸이 아니죠. 우리의 몸이라면 우리끼리 합의를 해서 이렇게 하자, 이렇게 하면 되고 저렇게 하자 해서 저렇게 하면 되죠. 그리스도의 몸이니까 그리스도가 원하는 대로 해야죠. 왜냐? 그리스도로 인해 우리가 성령을 받았고 은사와 직분, 사역을 받은 거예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를 위하여. 이 바울의 글은 다 그리스도 이야기입니다. 그리스도. 그리스도가 없었다면 우리는 교회 밖에 있어요. 그리고 지옥에 떨어지죠. 그러니 우리는 우리 자신이 무슨 지체인가 알고 분수를 지켜야 합니다. 분수. 자기 믿음의 분량 혹은 은사와 직분, 사역. 그 나누어지, 하나님이 나누신 그 분수를 지켜야죠.
21절에 눈이 손더러 내가 너를 쓸데없다 하거나 또한 머리가 발더러 내가 너를 쓸데가 없다 하지 못하리라. 눈이 손을 무시하고 손이 눈을 무시하면 안 되죠. 이 몸의 지체 중에 뭐 큰 지체, 작은 지체, 좀 더 중요한 거, 혹은 없어도 죽지 않는 거, 뭐 없으면 죽는 거, 그런 지체 있죠. 그렇지만 모든 지체가 다 소중하죠. 그리고 모든 지체가 그 역할을 다 해야 몸이 건강하죠. 그래서 몸의 지체 중에 약한 지체, 아름답지 못한 지체 있다면 그 지체를 더 귀하게 혹은 아름답게 입혀야죠. 우리 뭐 요즘 뭐 여자 남자 할 거 없이 좀 못난 뭐 얼굴에 지체가 있다. 못난 채로 둡니까? 화장을 하고 가꾸고 그러죠. 손이 못났으면 손을 가꾸고, 눈이 못났으면 눈을 가꾸고 그러죠. 교회가 그렇게 해야 되는 겁니다. 잘난 지체들만 앞에 전면에 내세워 못난 지체는 뒤로 숨기는 이게 아니고, 오히려 못난 지체를 더 아름답게, 또 약한 지체를 더 귀중하게 여겨야 하는 겁니다. 그래야 몸이 건강하죠. 약을 먹는 것도 그렇잖아요. 내 몸에 약한 지체가 있다면 그것 때문에 약을 먹죠. 몸에 건강한 지체인데 건강한 지체 위에 약을 먹습니까? 예전에 제가 약, 알약을 전혀 안 먹었어요. 요즘은 그래도 가끔씩 먹습니다. 제가 잘 잊어버려서 가끔씩 그래도 예전에 비하면 180도 달라졌죠. 왜? 나이가 드니 옆에서 걱정을 해요. 그래서 알약을 한두 개 먹거든요. 왜? 몸에 약한 지체가 생기니까.
교회도 똑같습니다. 성도님들, 이 교회 중에 약한 지체 잘 보시고 귀히 여겨주세요. 그리고 못난 지체, 뭐 잘나니 못나니 하면 기분 나쁘지만, 아까 오늘 본문의 비유니까 못난 지체 있다면 더 아름답게 우리가 챙겨줘야죠. 이게 무슨 말이냐? 지체들 간에 서로 돌보게 하셨다는 겁니다. 서로 돌보게 하셨다는 겁니다. 손이 발을 돌보죠. 손이 손을 돌볼 수 있습니까? 눈이 귀를 돌보고 귀가 눈을 돌보고, 이렇게 지체와 지체 간에 서로 돌보는 게 이게 하나의 몸의 모습입니다. 몸이 하나니까 그렇게 할 수 있는 거죠. 또 그렇게 해야 몸이 하나죠. 우리 이 몸, 뭐 손과 발을, 발이 손을 이렇게 서로 돌보지 않으면 몸이 지탱이 안 되죠. 교회도 그렇게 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26절 말씀처럼 만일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며 모든 지체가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며 모든 지체가 함께 즐거워하게 된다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라는 거예요. 고통도 하나예요. 어떤 지체가 고통을 겪으며 같이 고통을 겪는 겁니다. 어떤 지체가 기뻐하면 그 기쁨도 같이 누리는 겁니다. 가족이죠. 가족. 하나님의 가족입니다. 좋은 교회, 참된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는 이런 모습이 있습니다. 서로 비교하면서 잘나니 못나니 하지 않고 옳으니 그러니 따지지 않고 잘나니 못나니 하지도 않고 몸의 조화를 봅니다. 몸의 조화를. 감사하게도 이 교회에 여러 교회 일꾼들에게서 그런 모습을 봅니다. 우리 총무들에게서 보고 목자들에게서 보고 교사들에게서 보고, 또 우리 이 교회에 들어온 지 얼마 안 되는 성도들에게도 이런 하나의 몸의 모습을 봅니다. 진실로 서로 사랑하고 불쌍히 여기는 모습을 봐요. 연사와 직분, 사역만 아니라 생각이 다르고 성격도 다름에도 불구하고 서로를 위하는 진실한 마음을 봅니다. 정말이지 서울이기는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고 우리 각 성도나 몸의 지체들이에요. 성도님들, 그리스도 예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그리스도의 몸 안에 거하시기를 바랍니다. 단지 교회를 다니는 것으로 그리스도의 몸 안에 있는 게 아니라 지체와 지체 서로 연결되어 서로 세워주고 도와주고 서로 주고받는 사랑이 있으므로 그리스도의 몸 안에 있는 겁니다. 그 몸이 자라면 우리 지체들 다 자라죠. 그리스도의 몸이 자라는 그런 참된 교회가 되도록 합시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을 읽게 하고 듣게 하시니 이 말씀처럼 우리 모두가 그리스도 안에 한 몸인 거 알게 하시고 서로 간에 사랑하고 위로하고 격려하며 세워주며 약한 지체를 더 귀히, 못난 지체를 더 아름답게 사랑하고 덮어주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세상에 사랑이 없어 세상이 갈수록 각박하고 어려워지는데 이러한 때 우리 서울이기는교회 성도들은 이 말씀을 인하여 일어나 사랑의 빛을 발하는 성도들이 되게 하소서. 오늘도 주 안에서 시작하고 주 안에서 하루를 끝내는 은혜를 허락하소서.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성도님들 오늘도 평안하시고 잘 보내세요.